언제나 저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다시 감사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감사로 드리는 물질이 지금은 비록 적을지라도 앞으로도 크고 귀중한 것으로 드릴 수 있게 하시옵시고, 물질뿐만이 아니라 주님께서 원하시는 자가 되어 흠없는 깨끗한 제물로서 자신을 드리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악과 거짓 안에 머물러 있지 않고 사랑과 진실된 말씀 안에서 거룩한 삶으로 드리는 자가 되기를 원하오니, 이러한 저희의 마음을 받아주시옵고 드리는 물질과 함께 주님께 연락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